안녕하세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입니다. 드디어 와우파닉스 1권이 끝나고 2권이 시작되었습니다. 2권은 어떤 내용일까요? 목차 한번 살펴볼게요. 2권에서는 1과부터 7과까지 장모음의 단어에 대한 학습이 구성되어 있고요. 8과부터 10과까지는 SM, SN, ST, SW, SCK, SP 이렇게 S-blends 단어를 익혀볼 거예요. 그리고 8과부터는 단모음과 장모음의 단어가 다양하게 섞여 나옵니다. 그래서 그동안 배운 단모음, 장모음, 이중자음의 모든 학습 내용을 차곡차곡 축적하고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다양한 읽기 연습과 연습 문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얼마나 또 성장할지 기대가 되지요? 자, 장모음 읽는 방법으로 들어가기 전에 복습 먼저 해볼게요. 우리 단모음과 장모음에 대해서 Day 6-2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모음 5개는 A, E, I, O, U. 한 번 더 A, E, I, O, U. 그럼 단모음 소리는 시작! 에, 에, 이, 어, 어. 한 번 더 에, 에, 이, 어, 어. 그럼 장모음 소리는 뭐였죠? 시작! A, E, I, O, U. 한 번 더 A, E, I, O, U. 네, 맞아요. 잘 기억하고 계시죠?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도 설명드렸었어요. 쉽게 기억하는 팁! 한글로 쓰면 단모음은 에, 에, 이, 어, 어 한 글자였는데 장모음은 A, E, I, O, U 두 글자로 늘어났죠. 그래서 단모음은 짧은 소리, 장모음은 알파벳 소리 그대로면서 긴 소리구나 라고 기억하면 너무 쉬워요. 그럼 이제 2권의 하이라이트, 장모음의 단어 읽는 방법 6단계 공부해 볼게요. 그동안 우리가 1권에서 배웠던 단어는 CVC, 자음, 모음, 자음으로 구성된 세 단어였어요. 그런데 2권에서는 네 단어의 단어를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단어 맨 끝에 붙은 이 E를 매직 E라고 불러줄게요. 매직? 많이 들어보셨죠? 매직이 어떤 뜻이죠? 바로 마법이에요.
이 E는 마법을 부리는 E여서 우리가 magic E라고 불러줄 거예요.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죠? 네 단어의 단어이면서 CVC 단어 끝에 magic E가 있는 형태. 이게 바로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의 기본 형태예요. 그럼 도대체 이 단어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스텝 1. 단어의 모음을 찾는다. 자, 모음이 어디 있죠? 네, A와 magic E 두 개가 있어요. 모음을 찾았으니까 우리 동그라미 해볼까요? 스텝 2. 모음이 단모음인지 장모음인지 확인한다. 이 방법은 너무나도 쉬워요. 단모음으로 읽는 단어는 단어의 모음이 한 개 있을 때였지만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는 장모음의 기본 형태만 기억하면 돼요. 바로 모음이 두 개이면서 자음, 모음, 자음, CVC, 그리고 마지막으로 magic E. 이 형태를 말해요. 어렵지 않죠? 쉽게 말하면 단모음의 단어 맨 뒤에 magic E만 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에도 파닉스 규칙의 예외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지요. Hi, me, no. 이러한 단어와 같은 경우에는 단어의 모음이 한 개가 있지만 장모음의 소리를 내어 he가 아닌 hi, me가 아닌 me, no가 아닌 no로 발음해요. 이외에도 기본 형태에서 벗어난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가 영어를 접하면 접할수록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벌써부터 겁먹고 이 70%에서 80%의 파닉스 규칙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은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처음 제대로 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학습하는 게 중요해요. 흥미를 잃지 않게 다양한 게임과 학습 자극을 주고 이로 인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향상되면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아이들이 다른 나라 언어의 규칙을 70%에서 80% 이 정도만 익히는 걸로도 매우 성공적이고 매우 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어른들이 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영어에서 자유로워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보아요. 스텝 3. Magic E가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준다. Magic E는 왜 그냥 E가 아니라 magic E일까요? 바로 마법을 부리기 때문에 마법의 E, magic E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떤 마법을 부리길래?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짜잔! 방금 잘 보셨나요? A의 소리가 에에서 A로 변했어요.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매직 E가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준다. 한 번 더. 매직 E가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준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럼 다음 단계에 넘어가 볼게요. 스텝 4. 모음 앞에 있는 자음과 묶어서 읽어준다. 이건 너무 쉽죠? 우리 단모음 읽었던 것과 똑같이 묶으면 돼요. 한번 잘 보세요. A의 장모음 소리 A. 앞에 있는 자음 B는 B, B, B. 그럼 합쳐서 읽어주면 B랑 A랑 만나서 bay, bay, bay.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B랑 A랑 만나서 bay, bay, bay. 너무 쉽죠? 장모음도 앞에 있는 자음과 똑같이 묶으면 돼요. 스텝 5. 매직 E는 소리나지 않는다. 마법의 주문 한 번 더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이렇게 매직 E는 모든 힘을 다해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주고 자신은 힘을 잃어요. 소리가 나지 않아요. 스텝 6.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은 따로따로 읽어준다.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인 T는 T, T, T. 너무 쉽죠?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B, A, B, B, bait. B, A, B, B, bait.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B, A, B, B, bait. B, A, B, B, bait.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가 bait라는 이 단어를 장모음 읽는 방법 6단계로 차근차근 읽어낸 거예요. 6단계로 이렇게 세분화해서 뭔가 많아 보이지만 사실 매직 E의 역할만 잘 이해하면 너무나도 쉬우니까 우리 와우파닉스 2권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 보아요.
그럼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스텝 1. 단어의 모음을 찾는다. 스텝 2. 모음이 단모음인지 장모음인지 확인한다. 스텝 3. 매직 E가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준다. 스텝 4. 모음 앞에 있는 자음과 묶어서 읽어준다. 스텝 5. 매직 E는 소리나지 않는다. 스텝 6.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은 따로따로 읽어준다. 우리 6단계 적용 연습으로 3개의 단어를 함께 읽어볼게요. 자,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 어? 하나 더 있네요. 매직 E. 그럼 이 단어는 단모음으로 읽는 단어일까요? 아니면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일까요? 딩동댕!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이죠. 그럼 우리 매직 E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C와 묶어주면 크랑 A랑 만나서 K, K, K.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N은 따로따로 읽어주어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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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받침이죠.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크, A, K, K, cane. 크, A, K, K, cane. 다음 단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매직 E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M과 묶어주면 M랑 A랑 만나서 may, may, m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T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T, T, T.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M, A, may, may, mate. M, A, may, may, mate. 마지막 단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매직 E 마법의 주문 한 번 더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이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T와 묶어주면 T랑 A랑 만나서 T, T, T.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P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P, P, P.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T, A, T, T, tape. T, A, T, T, tape. 오늘의 공부 어떠셨어요? 처음이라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진짜 쉽게 장모음의 단어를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차근차근 함께 해보아요. 오늘의 homework. 오늘 배운 장모음의 단어 읽는 방법 6단계를 많이 말하면서 익혀주시고 익숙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배울 1과 강의에 더 잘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카페 자료를 보실 수 있는 등급이 변경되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See ya!